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이주원 연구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올해 5월부터 공산품 베개를 판매하는 온라인 사이트 1635건을 점검했습니다. 점검 결과 거북목 교정 등 의료기기로 오인할 수 있는 허위 광고 610건을 적발하고 광고 시정 또는 접속 차단 조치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야외 활동이 줄어든 요즘 거북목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이 늘고 있어 이에 편승한 허위 광고를 단속하여 소비자 피해를 방지하고자 이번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적발 내용은 거북목, 일자목 교정과 목 디스크 완화, 통증 완화 등 의학적 효능 효과를 표방한 광고입니다. 식약처는 의학적 효능 효과를 표방하는 제품을 구매할 경우 의료기기 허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검증되지 않은 광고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드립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생활 밀접 제품을 중심으로 온라인 점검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